안녕하세요. 저는 세르비아의 노비사드에 살고 있는 레일라라고 합니다. 한국인이에요, 여러분. 네, 아마 한국인 분들 중에서는 세르비아라는 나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제 그만큼 교류가 별로 없는 곳이기는 하거든요. 제가 2020년도부터 여기에 이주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2024년이니까 거의 5년 가까이 되었잖아요. 그랬는데 지금까지 만나온 한국 분들이 몇 명 안 돼요. 정말 손에 꼽을 정도고요. 예전에 이제 그 대사관에서 축제 때문에 노비사드를 방문하셨던 이제 그 대사관 직원분들 뵀었고, 그리고 이제 피는 한국 피인데 오래전에 미국으로 이주를 하셔가지고 사실상은 이제 미국인이신 분, 그분 한번 만났고, 그리고 이제 베오그라드라고, 베오그라드가 세르비아의 수도인데요. 그곳에서 한국인 마트를 운영하시는 지금 이제 사장님분 <laughs> 그렇게 만났고, 그 이후로는 없어요, 여러분. 이제 그만큼 굉장히 한국 사람이 굉장히 없는 곳입니다. 네. 아마 몇 분 더 계시기는 할 것 같은데 앞으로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를 보게 되신다면 꼭 인사를 좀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 한국에서 굉장히 오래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예전에 2016년도에 이제 여행을 한국으로 온 전 남친 그리고 현 남편, 같은 동일한 인물이에요, 여러분. <laughs> 네. 이제 그 남자친구를 2016년도에 우연치 않게 한국에서 만나서 이제 장거리 연애를 쭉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 연애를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하다 보면은 슬슬 지치잖아요. 계속 동떨어져 있어야 되고 연락도 이제 시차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연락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제가 아주 큰 결심을 하고 이제 한국 생활을 접고, 네, 세르비아라는 아주 <laughs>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외지스러운 나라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앞서 말했다시피 여기는 한국인이 정말 없는 곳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활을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신비롭게 이제 여행인의 자세로 이것저것 모든 것이 다 새롭고 재미있고, 네, 되게 남달라서 좋았는데, 이제 살다 보면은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사셨던 분들이 저보다 훨씬 많이 계시겠지만, 아실 거예요. 이제 사시다 보면은 한국 음식도 생각이 나고, 또 이제 예전에 어떤 향수를 불러올 만한 그런 어떤 계기가 되면은 또 그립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근데 게다가 저는 이제 또 한국과 교류가 별로 없는 곳이기 때문에 혼자서 다 모든 것을 좀 해결을 했어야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2022년까지는 또 코로나도 있었고 해서 이제 <laughs> 혼자서 굉장히 애쓰면서 살아왔는데, 이제 그동안 또 그렇게 해서 얻어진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러한 노하우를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열게 된 거는 사실상 이제 두 가지 대상을 좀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데요. 첫 번째는 이제 한국 분이신데 아니면은 뭐 한국 분이 꼭 아니시더라도 이제 타지에서 외지 생활을 하시는 분들, 이제 그분들하고 또 저만의 노하우, 그리고 또 그분들의 노하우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를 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대상은 세르비아 분들 중에 이제 한국의 케이팝이라든가 드라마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드라마나 노래를 듣다가 아니면 다른 또 영국 여기서 보면은 한국 제품들도 간혹 눈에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만 여기 분들은 이게 뭐 중국어인지 일본어인지 한국어인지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어디 물어볼 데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또 이제 그런 것들을 계기로 인해서 한국어를 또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저도 이제 과외를 좀 했었고 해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두 가지 대상분들하고 좀 친해지고 싶은데, 사실 이제 외국에 나가서 살다 보면은 한국 음식 재료 수급하기도 어렵고, 이제 한국 음식 재료가 없을 때는 또 대체적으로 해야 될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고, 이제 이거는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세르비아 분들하고는 사실상 이제 외국에 나오다 보면 이제 언어 장벽이 크잖아요. 이제 세르비아 분들은 비교적 아직까지도 굉장히 따뜻한 <laughs> 피를 갖고 계셔서 친근하고 또 영어도 잘하시고 하시긴 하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세르비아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유튜브 채널을 계기로 세르비아어도 더 분들과도 좀 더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 제 유튜브 채널 많이 격려를 좀 해주시고요. 다음번에는 진짜 어떤 특별한 정보, 특별한 소개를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비데모세.